이 카르디아는 생각하는 존재예요. 누가 그랬죠? 코로나는 생각한다, 코로나는 존재한다 그러잖아요. 생각이 마음이에요. 헬라어에서는 카르디아라고 해서 생각한다. 이 뜻이 마음입니다. 그러면 생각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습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건요, 선택받은 자에게, 이거 잘 들으세요. 누가 그래? 만민구원설을 그랬는데 그건 만민구원설을 얘기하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자라고 표현을 써도 뭐 무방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왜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고 썼을까요? 이것은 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래서 심령, 프뉴마가 가난하다. 이게 이 가난이란 말은 프토코스라고 하는데, 이 프토코스란 말은 움츠리다, 쭈그러들다 라고 하는 거지 같은 자의 모습에서 나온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이 거지가 너무 없어갖고 배가 고파서 움츠려서 쭈그러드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주셔서 예수님을 믿은 성령의 공작으로 선택함을 받아서 이미 성령이 와서 있는 거예요. 있지만은 나는 인지를 못해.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안에 계시는 우리의 전으로 오신 성령님께서 깨닫게 해주는 과정에서 하나님을 그리워하게 되는데, 그 역사가 나의 육적인 마음이 너무나 크고, 반면 성령께서 우리 마음의 역사할 때는 그 힘이 너무나 연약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비대칭으로 볼 때에 성령은 쭈그러들 만큼 가난하리만치 작은 역사만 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이 빈 공간에 대하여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능력을 주셨을 때에 말씀 듣고 은혜가 되고 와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곧 예수님의 말씀을 아멘 아멘으로 받아들일 때에 그 안에 우리의 심령의 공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채워질 때에 그 채워지기 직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좌정하셔서 있는 그 상태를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가난한 자는 말은 쭈그러들었다 이거예요. 아주 뭐 보따리 아무것도 없어서 꾹 누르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보따리는 보따리야. 요게 마음이 가난한 자라고 하는 이 카르디아하고는 뜻이 전혀 틀립니다. 그 원어를 공부해 보면요. 그래서 아 그래, 여러분 혹시 누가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잘못 배운 거 보고서 한글 배워가지고 유식한 척 하는데요. 심령이 가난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6장 20절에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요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음이 생겨서 하나님의 나라에 천국에 갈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믿음의 부유함과 배부름이 생겨서 웃음이 나온다 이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두 번째, 마태복음 5장 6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요. 여기 의란 디카이오시네라고 합니다. 디카이오시네, 즉 정직이라는 말로 올바르다라고 하는 뜻인데, 의 뭐냐? 올바른 정직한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에는 사실 정직한 자가 없죠. 오직 하나님에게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만 올바르시고 정직하실 뿐입니다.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정직하신 분을 따를 수 있도록 그러한 과정의 역사를 성령께서 주시는데, 그 따르다 보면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면은 예수님에 대하여 목이 마르죠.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생겼을 때 어떻게 합니까? 보고 싶어서 간절하죠. 저도 연애할 때 저희 집사람이 보고 싶어서 저녁 8시만 되면 9시에 그 집사람 앞에 집에서 항상 일동 차를 타고 기다렸어요. 끝까지 끝까지 기다렸어요. 보고 싶어서. 아마 여기 결혼하셨던 분들 다 사랑에 대해서 보고 싶을 때 I miss you, I want you, 응?
I need you.
I need you 하잖아요. 보고 싶어서. 예수님을 말씀 들으면 그 예수님 첫사랑 그 말씀 듣고 막 은혜가 돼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사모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되면요, 이제 예수님이 오냐 하면서 그 사랑을 말씀으로 채워 주시는 것입니다. 또 마태복음 5장 4절에 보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요 말도 이 의에 주린다는 말에 들어가죠. 들어가게 되면 뭐냐면 애통하는 자나 핍박을 받는 자, 요것은 뭐냐면 결국 마태복음 5장 11절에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예수님을 사랑하다 보면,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면 슬슬 사탄의 시기가 시작이 되죠.
아멘.
사람을 통해서 오는 그 과정은요, 상당히 힘듭니다.
아멘.
그리고 제일 힘든 건 예수님을 오해해서 하는 말들. 그 말 들을 때 나는 사실이 들을 때 그게 잘못된 건데 내가 들은 사실과 전혀 다른 것으로 예수님을 비하할 때 오는 괴로움, 애통하게 되고 의 때문에 마음이 상합니다. 예수님 뜨겁게 사랑하다 보면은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그러한 소리들이 난무하고 오해를 불러일으키죠. 저번에 어떤 사람이 제가 통닭을 사러 갔는데 두 사람이 앉아서 그래요. 교회다 가면은 저기 그 목사가 팔을 자른다며.
그런 데가 있어? 예수 믿지 마. 자네 교회 나가면 팔 조심 다리 조심해. 팔다리 뚝뚝 자른대요. 그러니까 자네 그 교회 다녀봤지만 그런 거 들어봤나? 그러니까 이 술 먹던 사람이 하는 말이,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와, 통닭 사러 갔다가 통닭을 자르는 거를 예수님이 성교회에서 팔다리를 자른다. 목사가 예수 믿으면 팔다리 잘린대. 뭐 자기들끼리 말을 만들어서 통닭집에서 막 큰 소리로 하니까 저는 그냥 막 통닭을 사러 갔다 안절부절을 못하는 거예요. 왜? 잘못된 정보. 교회를 공포의 집단, 응? 그런 집단으로 막 자기가 아, 나도 들어본 것 같습니다. 그 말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 이래는데 옆에서 이거 처음 해보는 사람한테 그게 아니죠. 왜냐면 어떻게 합니까? 술 먹었는데 이쪽 사람은 지금 소주 몇 병째 먹었는데 그러면 저랑 어떻게 돼요? 이 양반이 우리가 얘기하는데 왜 끼어들어? 하면서 싸우면은 욕을 해요. 뭐를 해요? 근데 속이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막. 그게 뭐냐? 따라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의에 줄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 살다 보면요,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일어나서 애통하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그것에 대하여 예수님을 더 올바로 알리고 교정하고 잘 하려다 보면 또 핍박이 자꾸 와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것이 뭐냐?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상급으로 변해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인간관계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런 자가 복이 있다. 마태복음 5장 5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이게 온유하다. 프라우파디아라고 하는 말은 온순한 자라는 뜻이에요. 온순하다. 그 말은 얌전한, 친절한, 너그러운, 겸손한이라는 말인데 재미있는 것은요, 이 파스코란 말이 거기에 들어가 있어요. 프라우파디아에 파스코란 말이 연결돼 있는데 이 뜻은 뭐냐면 고통을 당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 고통을 당하다. 쉽게 말하면 온유한 자가 왜 온유하게 됐는가? 고통을 통하여서 연단을 받아가지고 고생을 하고 고난을 받고 거기서 견디고 통과하여 단련된 승리자로서 사람이 그릇이 넓어지는 거예요. 단련을 통해서. 이게 온순한 사람. 그냥 아, 저 사람 착해. 겁 없이도 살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 한번 건드려 보세요. 건드렸다가요 본성질 나오죠. 그렇죠? 여기에 온유하다고 하는 것은 그 본성질이 아니라 원래 성질이 더 더티했어. 근데 누르고 누르고 눌러서 바닥을 쳐가지고 이제는 참 마음이 넓어졌어. 그 사람을 이제 포용하기 시작해. 그럴 수도 있지. 제가 저럴 수 있고 제가 저럴 수 있지. 이해력이 남보다 더 넓어집니다. 이게 온유한 자라는 거예요. 여기에. 그러니까 프라우피디아, 파스코에서 들어와서 고통을 당해서 연단을 거쳐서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큰 그릇으로 변화를 시켰을 때 비로소 저 사람은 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아주 강한 사람이었잖아요. 얼마나 연단을 받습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여기서 잘려서 로마에서 잘려 죽어도 그는 행복한 거야. 그리고 막 사람 막 40대 가만매를 막 4대 5번씩 패도 그 사람은 맞아도 행복한 거야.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만한 연단을 당하기까지 어느 날 갑자기 아, 저 사람 착한 사람이야 이게 아니라 착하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기까지 그 과정과 시간이 그를 고통스럽게 해서 고통의 기간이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아, 사람도 포용을 해. 체휼을 하는 거야. 그럴 수도 있구나. 나도 그랬었지. 그럴 수도 있어. 나도 그럴 수 있지. 저 사람 오죽했으면 저렇게 하겠어. 아, 나도 그런, 나도 옛날에 그랬는데 하고 마음이 넓어지더란 얘기입니다. 더 나아가 마태복음 5장 7절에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 받을 것이, 이 긍휼 엘레몬이라고 하는데 이 엘레몬은 동정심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동정심. 그래서 동정심을 가져서 이 긍휼히 여기다는 말은 동정심을 가지는데 반대로 불쌍하게 여기는 거예요. 사람을 예수 믿은 사람을 어떤 사람을 해요. 여기 이제 우리 단체 보면은 한 사람 어떤 사람이 있는데 자기는 집사야. 근데 목사가 자기보다 4살 적어. 제 얘기하는 거예요. 나만 보면 그래. 왔나? 집사인데 왔나? 왜? 내가 4살 더 많다 이거야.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없어. 나는 많은 걸 가졌어요. 제가 더 세요 사실은. 근데 한 방만 패면 박살낼 수 있는데 안 해. 왜? 그 사람 왔나가 실수 걸어서 나한테 한 대 맞으면 저 가서 병원 가서 아이고 누워 그러면은 합의 봅시다 하면 몇 천만 원 끌어낼 수 있거든. 맨날 만만해 보이는 거예요. 얼굴이 좀 거칠게 안 생겼다. 왔나? 나만 뭐 그렇네 이렇네 그래요. 말을 꼭 그래요. 이렇게 했나 저렇게 했나 그랬네 그렇게 <laughs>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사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집사님, 저희가 볼 때 일개 집사님이고 그렇습니다. 아무리 못나도 90 먹은 성도가 30살 먹은 목사님한테 왔는가 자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인간 나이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나이로 따지는 것입니다. 서로 존귀 섬기고 언어도 잘하십시오. 나는 그런 거 모르네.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서 근데요 보면은 당뇨 4기에다가 그냥 그 요만한 방에서 그냥 아이고 아이고 그러는 거 보면요 불쌍해요. 사람도 친구도 없고 강 목사님 걷어주지 않으면은 만나보지도 못해. 근데 그냥 나만 보면 무조건 그냥 어서 오게. <laughs> 그래 우리 아, 저 사람 왜 그런가? 연단을 아직 안 겪어서 그렇구나. 이해하자. 불쌍한 겁니다. 불쌍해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여기 힘 자랑하려고 하면 안 돼요.
아멘.
뭘 자랑해야 되냐? 예수님 자랑해야 돼요.
아멘.
목회 34년 한 사람한테 집사 와서 그러나 저러나 그럴 때요. 그래 참자. 그냥 예예 다시는 안 만나자. 그래서 내 핸드폰에 다 끊어버려도요. 어느 날 집회 와 보면 왔나? <laughs> 이것도 아 피해자 피해자 그래요. 더 나가요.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여기에 마음 카르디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령, 푸뉴마, 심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 가난해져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만 채워진 그 상태에 두 번째 나의 마음 카르디아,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발동이 돼야 되는데 요새 세상은요 생각이 먼저 발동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이 마음 카르디아라는 말은 양심의 중심, 마음, 생각. 근데 이 생각이 깨끗한 사람이 카다로스라고 합니다. 카다로스. 깨끗한 사람은 성령으로 채워진 맑은 마음으로만 그렇게 깨끗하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 성령으로 지배된 자가에 의해서 그의 마음을 이렇게 연단하고 연단하고 연단해서 맑게 되기까지 정화를 시키는데 이것을 신학용어로 성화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래서 우리 심령에 이제 나중에 다 버리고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심령으로 점점 더 우리는 믿음이 올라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보면은 마태복음 5장 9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진정한 인정을 받는 그러한 과정. 화평케 한다. 에이레네 노포이스라고 하는데 이 에이레네라고 하는 평안이에요. 피스, 에이레네. 구약에는 샬롬이라고 그랬습니다. 평안하다 그러면 샬롬이라고 그랬는데 신약에는 에이레네예요. 근데 에이레네인데 여기 뭐 화평케 하는 사람, 포이오스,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포이오스라고 하는 말. 그러니까 화평케 하는 사람. 그러니까 화평이란 말을 딱 한 게 아니라 화평케 하는 사람을 연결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은 화평케 하는 사람이 돼야 하는 거예요. 마귀의 자녀는 갈라놓고 벽을 세우고 원수를 세우지만 예수님 믿는 사람은 화평을 주도하는 거예요. 내가 상대방에게 A라고 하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을 합할 수 있도록. 이래서 이 화평을 하는 사람은 결국은 천국에 가면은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미리 여러분 화평의 사람으로 사람과 사람의 모든 관계, 화목의 사람, 화평하는 사람을 이루어서 하나님과 여러분과의 놀라운 교통과 응답을 통하여 엄청난 복을 받아 누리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이 말씀을 드리고 마칩니다. 이 성경에 기록된 복 있는 자에 기록된 것을 읽고 성령의 감동이 되어 이미 예수님을 따르거나 아니면 자신도 예수님을 따르겠다라는 믿음이 생긴 자들도 같은 축복을 받는다. 이미 뭐냐? 그런 것은 하나님의 섭리 아래 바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좋은 놀라운 복받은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우니라.
로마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할렐루야. 맞아요. 요한계시록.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심령이 가난하고, 아, 내가 지금 성령에 충만하지 못하구나 라고 한다면 성령이 충만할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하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배를 잘 드리고 찬양 열심히 해서 그 연약한 부분을 채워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